난 절대 상을 받지 못할 거야.
포기하지 마, 뚱아. 이번엔 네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줄게. 같이 병을 열어보자. 쉬워. 네가 해봐. 병을 들어. 뚱아, 그건 오이다.
그래?
병을 가져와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이거 해봐. 이제 뚜껑을 열어봐.
아,
편안하게 손을 올려. 그래, 거의 다 됐어. 이제 뚜껑을 닫아. 뚜껑. 아니, 뚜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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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껑이라고 그랬다. 뚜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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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껑. 멈춰.
아야, 아야, 아야.
거의 다 됐어. 뚜껑 쪽으로 가. 멈춰. 위로, 위로, 위로. 이제 그만 거기. <laughs> 그래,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됐어!
내가 하는 대로 따라해. 똑같이 나처럼. 똑같이, 똑같이, 똑같이.
네가 하는 대로 똑같이. 어, 아니야, 망가졌어.
아니야, 뚱아, 너 해냈어.
정말? 아, 해냈어, 해냈어, 내가 해냈어.
네가 해냈다.
<laughs> 야, 내가 해냈어.
정말 잘했어, 뚱아. 너 정말 잘하더라.
그래, 기억나지? 내가 손을 높이 들고 뚜껑을 꽝 닫았지.
그래.
그리고 나서 뚜껑을 열었어. 근데 난 망가진 줄 안 거 있지?
하하하, 맞아.
근데 아니었어. 있지? 내가 직접 병을 열었다? <laughs> 다 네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준 덕분이야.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야.
뚱아, 내가 하는 대로 쫓아가기만 하면 곧 상을 받게 될 거야.